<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이 시간쯤 되면 항상 목소리가 이게 <clears throat> 자꾸 가라앉는 것 같아요. 예, 시간이 지금 이제 9시 35분입니다. 예. 밖에 온도가 서늘합니다. 예. 오늘 저녁에 비가 많이 온다 그랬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비가 안 오고 있어요. 예, 아직까지는 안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사실 좀 약간 재미난 얘기를 들어가지고, 예, 제가 좀 이제 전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월요일이지만, 월요일날 저녁에는 원래 사실은 좀 일요일 하고 나서 월요일날 저녁에 좀 집에 일찍 들어가고 싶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저는 오히려 근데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월요일날 저녁에 오히려 좀 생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저녁에는 약간 좀 이상하게 예전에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금요일날은 제가 오히려 불금을 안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날은 상당히 차분해지고 월요일날은 상당히 생기가 넘치는. 근데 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요즘 이 회사에 있으면서 좀 달라진 건 뭐냐면 주중에 술을 잘 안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30대, 40대 때는 술을 참 주중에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1시에 퇴근해가지고 새벽 2시까지 술 마시고 7시까지 다시 다음날 출근하고, 이게 참 어떻게 <clears throat> 그렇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누구야, 우리 그 젊은 친구들 아마 그 얘기 들으면 그렇게 좀 놀라울 겁니다. 사실 그렇게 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아무튼 지금이나 예전이나 정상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열심히 살아요. 예, 열심히 살고 시간 압축해서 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얘기처럼 하루에 15시간씩 일하느냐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다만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다른 부분은 집중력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들인다 이런 것도 중요한데, 매사에 어떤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항상 어떻게 보면 좀 앞서 나가고, 또 그게 단순히 경제적인 부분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라든지 또는 남녀관계라든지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뭔가 집중력이 강하신 분들이 상당히 좀 성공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저도 뭐 저희 회사도 사실은 뭐 대부분 다 성공하신 분들, 지금 잘 나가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저희 이제 커스터머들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더욱 어떻게 보면은 자꾸만 성공학이라든지 이런 거에 자꾸 저도 자꾸 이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너무 워낙 많이 좀 접해 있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데 좀 더 많이 경도돼 있는 건 사실인데, 좀 안 그러려고 해도 뭐 제가 살아온 길도 좀 그랬었고, 그리고 지금 있는 회원 뭐 저기 커스터머들도 다들 뭐 성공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지 늘 항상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좀 그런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또 이제 세 번째 이제 영상을 이야기할 부분인데, 사실 제가 지금 밥상머리 회장님 어록이라는 <laughs> 그 파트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밥상머리 회장님 어록. 이건 어떻게 보면 뭐 제가 개인적으로 갑자기 뭐 생각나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객관적으로 들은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이제 소위 얘기해서 뭐 기업의 오너나 이런 분들이 했던 얘기들을 그 한 분이 아니라 여러분들일 수 있고 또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들은 거죠. 근데 그 얘기 중에 이제 오늘 제가 뭐 제목에다 뭐라고 썼어요. 참나무통에서 배우는 회장님의 생각이라는 얘기를 썼습니다. 참나무통에서 배우는 회장님 생각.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그 표지만 보면 상당히 좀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이건 어떻게 보면 그야말로 이제 요즘 그 회장님이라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그냥 하나의 그 엿보기죠, 엿보기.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우리가 뭐 북울림이네, 뭔 책 읽어주는 이런 것들이라든지 또는 뭐 TV에 나오는 뭐 적벽대전이네, 뭐 이런 뭐 영화나 또는 뭐 이런 얘기들을 봤을 때는 참 좋은 얘기들이 많잖아요. 뭐, 아, 정말 괜찮다, 훌륭하다. 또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스터디언이라든지 또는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뭐 홍춘욱 씨라든지 뭐 전리 뭐 이런 분들이 이제 뭐 어떤 책을 읽고 이제 막 소개를 시켜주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 보세요. 뭐 어떤 책 많이 읽으셔가지고 성공하셨습니까? <laughs> 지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책을 저도 참 많이 읽는다고 읽었는데 책을 통해서 뭔가의 어떤 것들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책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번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 책을 많이 읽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워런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이 책을 되게 많이 읽는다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을 그냥 반추하기 위해 책을 읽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 내가 이 생각이 맞나? 이 생각이, 남도 이런 생각을 하나? 이러려고 책을 읽는 거지. 요 책에서 나온 얘기들을 내가, 아유, 적어가지고, 아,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해서 그걸 현실에 대입해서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또 그렇게 성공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어떤 밥상머리 회장님 어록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 그 사람들은 그냥 딱 한 줄에서 끝나는 거거든요. 한 줄. 단칸, 그러니까 단벌 승부죠. 완전히. 예. 우리가 소위 3세판이 아니라 그냥 한판 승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밥상머리 회장님 어록이라는 말씀, 코너를 하는 겁니다. 예, 참나무통이란 그림을 제가 그려놨어요. 그 참나무통이 뭘까요? 그 보시면 여러분 거기서 뭘 얘기를 할까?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 모 회장님이, 기업 회장님께서 자기는 경영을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죠. 참나무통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참나무통을 이렇게 여러 가지 이어가지고 쫙 이어서 이제 뭐 이렇게 철사로 이렇게 엮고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만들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참나무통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길이가, 높이가 균일한 널판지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꽉 맞고 이게 높이도 맞고 옆에 딱 맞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뭐 참나무통을 만들기 위해서 20개 정도의 널판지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20개 중에서 만약에 19개 마지막 하나가 20번째 널판지가 다른 널판지보다 조금 짧다면은 다른 널판지가 아무리 높은들 물은 낮은 쪽으로 흘러버리는 거죠. 즉 말하자면 어떤 기업의 경영이라든지 어떤 조직의 어떤 그 승부를 결정지을 때는 균일한 널판지라든지 또는 좀 더 높은 널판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물은 낮은 곳으로 흘러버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말하자면 우리 이 조직의 진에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이 비슷한 얘기는 영국의 그 해군 제독 <clears throat> 호레이쇼 넬슨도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직분을 충실히 하라. 평소에 너희들이 훈련했던 대로 충실히 하라. 다만 여기서 100%, 120% 이상을 너희 역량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갖고 있는 역량을 균일하게 80% 이상씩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호레이쇼 넬슨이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 척, 20척, 30척, 100척의 배가 상대 전함, 당시만 해도 이제 나폴레옹의 전함들이죠. 뭐 우리 영국 함대보다 한 2배, 3배 정도 많은 함대를 끌고 왔겠죠.
근데 이 거대한 함대하고 싸우면서 결국은 싸울 때 이 진이, 이 뭐 100척의 진이 있는데 그 100척 중에서 예를 들면 한두 척이 예를 들면 본인의 임무를 수행하지 못할 때는 결국 그쪽이 뚫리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가 다 허물어져 버리는 거죠. 즉 말하자면 어떤 제방이 무너지는 거랑 비슷한 거죠. 예전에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그 프란다스 얘기에 나오는 뭐 네로가 뭐 이렇게 그 얘기 있지 않습니까? 뭐 제방에 손을 막아가지고 제방이 무너지는 것을 막았다. 이런 얘기처럼. 그래서 보통 이제 회장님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신다는 얘기죠. 우리가 기업을 이제 운영하는 오너들은, 야, 누가 특출나다, 뭐 손흥민이가 대단하다 그러면 아, 손흥민 하나를 딱 보는 게 아니라 전체 조직에서 좀 못한 사람을 보는 거예요. 전체를 다 <clears throat> 하나, 하지만 이 롤모델이라는 것은 또 왜 중요하느냐. 전체의 그 우리가 소위 해서 그 오크통의 높이가 높아지면 좋잖아요. 더 많은 물을 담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높은 높이의 널판지가 있다면 그와 비슷한 널판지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눈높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손흥민 같은 축구 선수는 눈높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축구 팀이 지는 이유는 손흥민이가 아무리 잘해서 지는 게 아니라 그 팀 안에서 역량이 부족한 몇 명의 플레이어들 때문에 지는 겁니다. 왜? 그쪽이 뚫리기 때문이죠. 그쪽이 뚫리기 때문에. 우리가 저번에 브라질하고 싸웠을 때 우리가 5대1로 졌지 않습니까? 손흥민이가 손을 꽁 눌렀지만 나머지 부족한 플레이어들이 결국은 어떻게 했죠? 예, 브라질한테 5점을 먹었어요. 5점을 먹었습니다. 뭐 이렇게 냉정하게 얘기하면 일본은 1대0으로 졌죠. 예, 우리는 5점을 먹었고 일본은 1점을 먹은 거죠. 대신 한 골도 못 넣었어요. 이거 뭔 얘기죠? 손흥민 같은 플레이어가 없으니까 우리는 일본은 한 골도 못 넣은 거예요. 하지만 한 골만 먹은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손흥민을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들은 일본이 우리보다 나았던 거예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면 냉정하게 이 사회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예, 전체가, 그러니까 내 휘하에 있는 그 플레이어들이 전체가 일정 수준 이상의 것이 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이 특출나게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전체의 어떤 역량이 80점 이상, 제가 그냥 점수로 따지면 80점 이상이라는 얘기를 제가 이제 전에 조직을 관리할 때는 많이 했어요. 그래서 80점 이상이 돼야 된다.
그 80점 이상이 되어야만 모든 사람이 고르게 어떤 한 과목도 과락이 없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이제 관리하고 있는 조직도 뭐 어떤 사람은 엄청나게 잘하고 그 잘하는 사람 몇 명이 이 조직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조직을 이끌긴 하죠. 하지만 그 조직의 성과를 내는 거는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체의 평균 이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부단하게 관리자들든지, 소위 이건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몇 개 종목이 확 잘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 전체 한번 보십시오. 1년 지났을 때 여러분 투자 성적 어떠세요? 그닥 별로예요. 이상하게 막 200% 지났는데 왜 전체적인 투자 실적은 별로지? 보면은 어느 한 몇몇 종목들은 50% 이상이 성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몇 프로가 막 200%, 300% 나도 뭐 10개 중에서 두세 개가 막 200, 300%가 나도 나머지 7개, 8개가 평균 이하면은 결국은 전체적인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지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 게임이든 전쟁이든 투자 수익이든 결국은 일반론적인 관점에서 평균 이상을 모든 종목들이 해주길 바라야 된다는 거죠. 모든 종목들. 사실 이게 이제 뱅가드라 그래가지고 호레이셔 넬슨의 이런 전략들을 실제로 투자적인 개념으로 이제 접목을 시키려고 노력했던 그 회사 이름이 뱅가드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뭐 말하자면 이제 투자 운용사죠. 예, 운용사. 뭐 세계 최대는 아니지만 상당히 큰 회사죠. 뱅가드. 그러니까 뱅가드가 뭐냐면 호레이셔 넬슨 제독의 배 이름이 뱅가드예요. 그래서 호레이셔 넬슨은 어떤 한두 척의 배가 막 엄청나게 혼자 독보적으로 잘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본인 휘하에 있는 일반적인 배가 일정 수준 이상의 능력을 발휘하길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 바라보고 있는 뭐 윗사람들, 기업의 오너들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 내가 특출나게 잘해야지 뭐 이런 생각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만은 나의 오너나 나의 윗사람들은 어떤 한 사람이 특출나는 것도 바라지만 궁극적으로 바라는 것은 뭐냐면 전체가 다 잘하는 걸 바라는 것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장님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꼭 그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